안녕하세요. 행복한 퇴직의 김창희입니다. 퇴직을 요새 고민하다 보니까 퇴직 이후에 일에 대한 부분을 상당히 많이 고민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일부분이 해결된다고 하면 재무적인 측면도 해결되고 건강에 대한 거, 취미에 대한 거, 그리고 관계에 대한 부분도 해결되기 때문에 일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그러한 생각입니다. 근데 일에 대한 부분을 여러 가지 조사를 해봤지만 조사를 하면 할수록 선정하기가 상당히 쉽지 않구나, 이런 고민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조사를 해서 나의 성향하고 맞고 나의 역량, 나의 경력하고 맞는 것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양한 부분 중에 오늘은 펜션 운영에 대해서 한번 조사하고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펜션 운영이 평상시에 이렇게 놀러 가면서 숙박은 전부 다 대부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펜션 운영에 대한 걸 한번 알아보다 보니까 일반 숙박하고 농어촌 민박하고 이렇게 분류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농어촌 민박 같은 경우에는 규모가 상당히 작고요. 그리고 이 작은 규모를 운영하다 보니까 투자 비용은 적으면서 그리고 세제 혜택이나 또 허가받기가 상당히 신고제다 보니까 상당히 쉽고 이러한 메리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퇴직 이후에 펜션 운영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제안 드립니다. 인터뷰 내용 같이 한번 보시죠. 사장님, 펜션은 어디 있어요?
경기도 가평군 북면 재령리라는 곳에 있습니다. 꽃넘이 마을 속에 저희 동네는 24개의 펜션이 모여있는 펜션 마을로 되어 있습니다.
펜션을 하려고 하면 어떤 단계로 펜션을 짓고 그리고 펜션을 운영할 수 있는지 설명 좀 해주실래요?
저희들이 이제 그 허가 내는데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펜션이라고는 하지만 정확한 명칭은 농어촌 민박입니다. 하지만 한 70평 내에 농어촌 민박은 농촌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그 집에서 기거하면서 나머지 남는 방들을 부수입을 위해서 남들에게 놓는 것을 농어촌 민박이라고 하는데, 요즘은 이제 그거로 하게 되면 세금 혜택을 좀 볼 수 있고요. 또 건축비도 아무래도 저렴하게 들어가겠죠. 제한된 공간이니까. 그렇게 해서 농어촌 민박으로 하고 있고요. 그게 이제 75평이 넘어가게 되면 생활형 숙박형이라는 걸로 바뀝니다. 그래서 그건 어떻게 보면 여관과 같이 숙박시설로 들어가기 때문에 세금 같은 것도 조금 더 비싸고 하기 때문에 정년퇴임하시고 부부가 시골에 내려와서 이제 시골의 어떠한 그 여가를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것은 농어촌 민박이 맞다고 봅니다.
예, 일단 펜션을 짓기 위해서는 위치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역전이나 터미널에서 접근 거리가 최소한 한 15분에서 25분 거리 내에서 땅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토지를 매입하기 전에 그 토지에는 과연 펜션을 지을 만한 용도인지, 또 기타 주위에서 다른 시설에 의해서 나중에 문제가 생기지 않는지를 좀 꼼꼼히 따져보신 다음에 토지를 매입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토지를 매입하고 나면 건물을 지어야 되는데, 건물은 콘크리트 건물을 지을 건지 아니면 그 돈에 따라서 H빔 건물로 지을 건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콘크리트 건물로 건물을 졌습니다. 물론 뭐 콘크리트 건물이 비용은 좀 많이 들어가겠지만 나중에 운영 면에서 부작용이 조금 덜 일어나기 때문에 요즘은 뭐 콘크리트를 지금 많이 치고 있습니다. 이제 건물을 다 지게 되면 홍보 방법은 저희들은 처음에는 그 네이버를 통한 광고를 하는 방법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셜 마케팅을 많이 하고 있는데, 소셜 마케팅 회사들이 워낙 많이 늘어나서 경쟁은 심하지만 그래도 잘 찾아서 하게 되면 주말 같은 경우에는 뭐 방은 거의 찬다고 봐야 되겠고요. 주중에 손님들을 얼마나 유치하냐에 따라서 좀 더 소득이 오르고 내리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그 소셜도 한 15% 정도의 그 수수료를 지불하고 있는데, 그 총판이라는 제도가 있는데 19.8% 부가세 포함해서 19.8%를 주게 되면, 그러니까 예약에서부터 모든 것을 다 소셜 회사에서 진행을 하고, 아마 그 건물주는 청소라든가 기타 운영만 하면 되는 조금 편한, 왜냐하면 연세가 드신 분들은 컴퓨터 관리가 접근이 쉽지 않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시고 이제 준공이 다 나서 본격적으로 영업을 하게 되면 이제 주위 뭐 마케팅이나 광고도 많이 하셔야 되지만 일단은 단골 손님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좀 친절하게 또 주위에 볼거리를 많이 만들어 주냐에 따라서 한 손님이 1년에 한 많이 오시는 분은 5, 6번 정도 펜션을 다녀가시는 그런 손님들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수익, 일단 뭐니 해도 사업은 수익률이 얼마나 나냐가 중요한데, 그전 같은 경우 한 몇 년 전만 해도 펜션 사업이 상당한 수익을 내는 그런 노른자의 사업이었었는데, 요즘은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그렇게 충분한 수익을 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부부가 정년퇴임을 하고 시골에 내려오셔서 펜션을 농어촌 민박형 펜션을 하신다면 두 분이서 퇴직금 생각 안 하시고 일단 내려오셔서 건물을 지면 한 달에 글쎄요, 두 분이서 하신다면 500, 600 정도의 수익은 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거는 뭐 보일러 자체가 전기 보일러고 또 이제 부수적으로 인테리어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4, 5년에 한 번 정도 가볍게 인테리어를 터치해 주셔야 꾸준한 손님들이 왕래를 하시니까 그것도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고요. 또 요즘은 또 트렌드가 수영장은 뭐 반드시 조그만 수영장이라도 있어야 여름에 수영장이 있는 곳으로서 선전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은 이제 뭐 키즈룸이라든가 어떠한 그 시대 흐름에 맞는 그러한 펜션도 많이 주위를 보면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펜션을 하실 분이시라면 주위에 좀 많이 알아보시고 또 여러 군데 다녀보셔서 좋은 입지를 선정하신 다음에 하신다면 원로가 또 노후 생활이 조금은 좀 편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가. 그 펜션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메일 드리면은 답변 주실 거예요?
네네, 가능합니다. 연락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잘 보셨습니까?
네.
퇴직 이후에 펜션 운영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매매 이런 것보다는 신축에 대한 거, 그리고 나한테 맞는 규모가 좀 작은 농어촌 민박에 대한 걸로 허가받아서 한다고 하면 좀 우리가 뭐 숙박에 대한 경험이 좀 적더라도 그 정도 사이즈는 운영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제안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